자, 오늘은 태극 오 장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차렷 준비. 왼쪽 보고 앞굽이 아래 막기. 앞에 있는 발 당겨서 왼서기 내 주먹 내려치기. 뒤에 있는 발 돌아서 옮겨 딛고 앞굽이 아래 막기. 앞에 있는 발 당겨서 오른서기 내 주먹 내려치기. 뒤에 있는 발 앞에 보고 앞굽이 몸통 막고 몸통 막기. 앞차고 앞굽이 등주먹 치기 몸통 막기. 한 번 더. 앞차고 앞굽이 등주먹 치기 몸통 막기. 나가면서 앞굽이 등주먹 치기. 뒤에 있는 발 등 뒤로 돌아서 뒷굽이 손날 바깥 막기. 나가면서 앞굽이 팔굽 치기. 앞에 있는 발 돌아서 뒷굽이 손날 바깥 막기. 나가면서 앞굽이 팔굽 치기. 앞에 있는 발 옮겨 딛고 앞굽이 아래 막기 몸통 막기. 앞차고 앞굽이 아래 막기 몸통 막기. 뒤에 있는 발 옮겨 딛고 앞굽이 얼굴 막기. 옆차고 내주먹 바깥치기. 앞굽이 표정 만들고 팔굽 치기. 앞에 있는 발 돌아서 앞굽이 얼굴 막기. 옆차고 내주먹 바깥치기. 앞굽이 표정 만들고 팔굽 치기. 앞에 있는 발 옮겨 딛고 앞굽이 아래 막기 몸통 막기. 앞차고 내딛고 꼬아서기 등주먹 치기. 그리고 기합. 등 뒤로 돌아서 바로.